인천소방본부 화학사고 대응을 위한 교육을 시작합니다. 화학사고 특수대응장비 중 이번에 소개시킬 장비는 누출방지 슬리브입니다. 이 장비는 화학물질이 누출되는 배관 외경에 맞는 슬리브를 선택, 장착하여 누출을 차단하는 장비입니다. 구성품으로 슬리브 9개, 알렌키 2개, 기역자형 육각렌치 2개, 보관 케이스 1개, 라쳇 렌치 1개, 육각 복스알 2개, 알루미늄 사이즈 측정자 1개, 내화학 장갑 2켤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압력이 최대 16바 이내인 파이프라인에서 누출이 발생되었을 때 사용되며 내부는 에틸렌 프로필렌 디엔 고무 실링으로 되어 있고 열에 오래 견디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용 방법으로는 먼저 화학 보호복을 착용 후 장비 정위치합니다. 누출 부위를 확인하고 배관 직경을 측정하여 적합한 슬리브를 선택합니다. 내피고무를 결착하고 내피고무가 이탈되지 않게 슬리브를 결착시킵니다. 결착시킨 슬리브를 볼트 체결 시 한쪽이 틀어지지 않도록 균형 있게 볼트를 체결합니다. 볼트를 체결한 후에 누출 차단 여부를 확인합니다.